소실적에 주목 좀 했을 것 같은 목사.
솔직히 중국제 같은 사람?
아, 응. 아, 실제로 일진.
아니, 뭐 주먹은 안 했는데 그냥
응.
몽둥이 괜찮아.
연장?
아니요, 그냥 예,
아니야.
<laughs> 아, 네.
있었어요.
두 번째 질문.
네.
신앙인은 무조건 낮은 자세로 가야 된다.
야, 이거 나는 아니라고 봐.
신앙인이니까. <laughs> 일단은 예. 아니 저희 교회가 스타라는 상가 안에 있잖아요. 제가 해본 경험으로는 그렇게 가야만 해결이 되더라고요. 갈등이 있을 때.
그래, 나도 O로 바꿀래. 무조건.
근데 예.
저는 왜 X를 했냐면은 이제 낮은 자세로 가는 것도 중요한데 낮은 자세로 계속 가다 보면 다 빼앗아 가려고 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낮은 자세까지 선을 지키지만 빼앗겨지면 안 되잖아요. 지키는 거에 있어서는 이제 지혜롭게, 이제 어떤 지혜롭게 해야 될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무조건 낮은 자세는 아닌 것 같아요. 낮은 자세로 가야 된다.
자세는 낮대.
저희는 맨날 빼앗기는데.
말은 분명하게 해야지.
<laughs>
그러면 안 낮아진 거지. <laughs> 분명하게.
아니지.
포기해서 이게 뜯어 먹어라. 뜯어 먹어. 뜯어 먹어.
그러면 이제 사시면서 목사님이시기도 한데 시비를 거는 사람과 사석에서 정말 맞짱 떠본 적이 있다.
맞짱이란 건 뭐 이렇게 말다툼?
나는 안수받기 전.
말다툼? 말다툼? 예. 전도사 때까지.
난 전도사도 되기 전.
가장 큰 에피소드.
예.
뭐 운전할 때 많죠. 운전할 때 그냥 나도 모르는 그냥 언어가 툭 튀어나온다든가. 예. 좀 남자들은 좀 그런 게 많지 않나요?
아니,
그 목사님들 운전할 때
우리는 없는데?
없는데.
없는데.
<laughs>
우리는 없어.
왜 그러셨어요?
할렐루야.
잘못했네. 잘못하셨어요.
왜 그랬어?
아까 소수적인
목사가 운전할 때.
진짜요? <laughs>
농담이지.
아, 저는 운전이 힘들었어요. 그래서 예, 그래서 근데 그거 이제 고치는데 이제 좀 많이 걸렸는데 예, 이거 잘 고쳐졌어요 지금.
그랬구나. 힘들었구나. 오케이.
네.
근데 최근 한 <clears throat> 5년 동안 참았던 사건이 한번 이제 저는 일방적으로 막 뭐라 그럴 때 있잖아요.
아우, 좋다. 훈훈하다. 있죠.
예, 그럴 때는 그냥 예, 아, 1시간 동안 이제
맞아요. 속상해요. 아, 속상하셨구나. <laughs>
크나크나.
그나그나. 어릴 때부터 교회를 다니던 집사입니다. 얼마 전 차를 타고 가다가 접촉사고가 났는데 저는 제 차선을 가고 있었는데 옆에서 갑자기 끼어들어 접촉사고가 났습니다. 그런데 자기가 잘못을 해놓고 차에서 내리더니 다짜고짜 상스러운 말을 하면서 시비를 거는데 성격 같았으면 멱살을 잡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은혜롭게 예배드리고 집에 가는 길인데다가 목사님의 설교 말씀이 기독교인이 더 참아야 하고 더 낮은 자세로 섬겨야 한다는 말씀이어서 참긴 했는데요. 세상 살면서 계급장 떼고 붙자는 말처럼 신앙인 아닌 모습으로 대하고 싶은 때가 많습니다. 신앙인은 늘 참아야만 하는 걸까요? 한 대만 때리고 그 다음부터 참으면 안 될까요? 한 대만 때리고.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아이.
<laughs>
실제로 이런 경우 많죠.
저는 최근 있었는데 진짜 제 마음 안에 목사만 아니었으면 넌 죽었어. <laughs> 마음이 막 올라오더라고.
<laughs>
이게 뭐 계급장은 아니지만, 예, 그래서 고민 참 실제적인 고민 같아요. 고민되고. 목사님 그럴 때 없었어요?
유명한 일화 있잖아.
욕 다 했죠.
김익두 목사님, 예수는 내가 믿고 축복은 네가 받는구나.
<laughs>
지금 이제 이 사람은 한 대만 치고 그 다음에 참으면 안 될까요? 그러는데 한 대 칠 정도면 그 다음에 참지 말고 아주 그냥 <laughs> 왜냐면 한 대 치나 두 대 치나 이게 마찬가지가 될 것 같은데 그 다음부터는 그냥 차라리 한 대를 안 치고 참는 게 낫다.
그렇지. 또 한 대 치면 그다음부터 컨트롤이 안 돼요. 네.
치고 참는 거 어차피 참을 거라면. 근데 예수님께서 그렇잖아요. 네 오른팔만 치면 왼팔만 벌려대고 뭐 겉옷을 달라면 속옷까지 치고 오리를 가자면 십리까지 가고 그랬을 때 그 전제가 악한 사람이 저희에게 이렇게 할 때는요. 한편 생각하면 굉장히 지혜로운 처방이신 것 같아요. 되도록이면 상대를 안 하는 게 낫는 것 같아요.
맞아요. 피하는 게 최고예요.
너무 잔인하고 무례하고 못된 사람들에게는 아, 그러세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이고, 다음부터 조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그냥 가버리지. 그 악한 사람을 향해서 굳이 내 악을 발휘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그러면 나도 악해질 수밖에 없어요. 끝까지.
맞아요.
이제 근본적으로 이게 이제 화가 나는 거거든요.
화가 나는 거죠, 분노.
분노. 그러니까 분노는 잘못된 거냐? 그거는 인간에게서 자연스러운 감정이다.
음.
예수님도 의분을 일으키신 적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화가 나는 거는 자연스러운 것이다. 그것 자체가 문제는 아니다. 그럼 언제 화가 나느냐? 분노가 언제 나느냐 할 때 첫 번째는 부당한 대우를 받았을 때, 그 다음에 불공정한 일을 내가 만났을 때, 또는 이제 억울한 일, 내가 뭐 부당한 하면 억울하니까 이런 몇몇 가지 일들을 당할 때 사람들이 화가 나게 돼 있거든요. 화가 안 나는 게 이상한 거죠. 그래서 결국은 이 문제는 뭐냐면 내가 분노를 어떻게 표출할 거냐의 문제예요. 분노를 표출할 때. 그러면 성경은 뭐라고 말하고 있냐? 나 혼자 너무 많이 말하는.
아니, 아니요.
아유, 말씀하세요. 어차피 편집돼요.
괜찮아,
지금 굉장히 경청의 태도가 좋아, 세 사람.
어차피 편집돼요. 예.
오, 좋아요.
야고보서 1장에 보면
지금 분노를 말하고 그래서.
참고 있어요 지금.
야고보서 1장에 성내는 것이 분명히 나와.
<laughs> 참고 있어요.
선을 이루지 못하는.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의를 이루지 못한다고 나와 있어. 그래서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야고보서는 분명히 성내는 것을 더디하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거든.
맞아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그리스도인들이 화가 나고 분노가 나는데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같은 방식으로 표출하면 안 된다는 거야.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 부분은 조금 되게 동의하는 부분이, 스트레스가 심각 많아지잖아요.
속 시원하게.
이게 분노의 원인들이 거의 스트레스인데, 근데 스트레스와 십자가는 좀 다르다. 그래서 거꾸로 하는 것 같아요. 스트레스는 짊어지고 십자가는 푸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사실은 스트레스, 예?
약간 이 언어 유희가 있네.
예. 사실은 십자가는 져야 되는 거고 스트레스는 풀어야 되는 건데,
근데
맞아.
여기 나오는 이야기를 보면은 구체적으로 이제 어떤 상황 속에서의 지금 이야기. 저희도 실제로 목사님 아까 운전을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받잖아요. 분노로. 근데 저 같은 경우 몇 대응을 안 해요. 이런 사건이 일어나고 저런 인간을 만나게 하는 데는 하나님의 굉장히 중요한 섭리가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이거 중요한 거야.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제 입장에서는 이 사람이 나한테 어디까지 무례하게 하는가를 통해서 내가 어디까지 참을 수 있고 내 자신의 자존감을 내려놓을 수 있고 내 인격의 근력을 키우고 어느 순간까지 와서 내가 증오하지 않고 사랑할 수 있는가를 훈련하는 기회로. 두 번째는 이런 측면이에요. 지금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사명의 문제다. 무슨 말이냐면은 사회가 너무 강팍하고 이렇게 힘들 때 이렇게 증오심으로 막 우기고 막 이런 이유가 있거든요. 이게 손 안 보려고 그런 거거든요. 그래야 뭐 근데 이럴 때 한 사람이라도 거기에 대해서 상대편을 이해해주고 손해보면서도 축복해주는 그런 세상에 이런 사람도 있구나라는 느낌을 해주고 싶어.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 사회와 민족에 너무 날카롭고 신경질적인 것을 내가 좀 손해보면서 몇십만 더 물고 하더라도 다 그런 것만 아니다라는 걸 느끼게 해주시고, 또 한 가지는 이게 복음 증거의 기회가 됐어야 되는 것 같아요. 정말 상대편이 무례하고 못되고 그러는데도 아, 정말 미안하다 그리고 정말 마음 많이 상하셨구나 따뜻하게 대해주고 오히려 축복해줌으로써, 그리고 은근히 이제 뭐 어떤 설교 좋은 거나 뭐 책 같은 게 있으면은 선물을 드릴게요. 예를 들면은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복음 증거의 기회가 되게 할 수 있고, 근데 근본적으로 제가 참는 이유는 다른 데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믿음인데, 그게 뭐냐면요, 복수를 완벽하게 해주고 싶어서 참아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 이런 겁니다. 이렇게 했을 때 무례하고 못되게 굴잖아요.
또 긴데 이거.
이게 마지막인데 이게 결정적이에요.
저도 무슨 말 하는지 계속 기다리고 있어요.
어차피 뭐 두 번 하나 한 번에 길게 하나 뭐.
<laughs> 끝나면 말하려고. <laughs>
근데 이런 측면에서 재밌어요, 저는.
막 올라올 겁니다 이제. <laughs> 너무 길다고.
편집자가 힘들어져.
그러니까.
어차피 편집할 거야.
<laughs>
근데 이런 측면인데요. 이제 내가 참잖아요. 반응은 두 가지일 수 있어요. 한 사람은 이제 아, 이런 사람도 있게 하지만 어떤 악한 사람은 야, 내가 막 이러니까 꼼짝 못하는 거야. 이게 습관화될 수 있어요. 근데 어느 날 조폭 두목 만날 날이 있을 거예요.
저희 교회 왔는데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무슨 말이냐면은 그렇게 무리하게 굴어서
<laughs> 아, 진짜.
무섭다, 무섭다.
됐는데 어느 날 딱 이제 나 대하듯이 대했는데 그 사람이 조폭 두목이야. 그러면 그때 이제 하나님이 내 복수를 다 해주실 거야. 조폭 두목이.
이게 이제 바로 뭐냐면 시편 안에 다윗의 시가 굉장히 많은데 다윗의 시 중에 많은 부분이 탄원시예요.
그러니까는 하나님 나 억울합니다. 나 지금 너무 화가 납니다. 근데 내가 갚지 않습니다. 오늘 이 질문을 한 이 집사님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여기 안에서 하고 있는데 목사님의 설교 말씀이 지금 이 사람을 다스리고 있어. 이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의 통치를 받고 있고 성령의 다스림을 받고 있기 때문에 분노가 조절이 되는 거예요.
그쵸.
그게 핵심이다.